눈 감고 일어나 보니까 벌써 해남에 내려온 지 사 년차가 되었더라고요. 저는 최종 목표인 축사를 새로 지어서 할아버지 소, 할아버지 소가 열두 마리가 제 축사에 들어왔죠. 그런데 눈 감고 보-, 다시 일어나 보니까 어느덧 팔십사 마리가 되었어요. 일 년 사이에 그만큼 부른 거죠. 그의 비결은 대출이요. 대출. 인생은 대출이더라고요. 음, 뭐가 없으니까 대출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대출을 되도록이면 안 해야 되는데 또 대출을 안 하게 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다 보니까 일어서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올해는 고구마 농사는 안 하고 옥수수 농사에 한번 도전해봤죠. 그런데 옥수수가 녹아내리더라고요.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옥수수 농사는 망했어요. 저는 뭐만 하면 다 망하더라고요. 네. 올해는 송아지 서른세 마리가 태어났어요. 세 마리는 난산 그리고 뱃속에서 그렇게 해서 죽었어요. 태어나서 죽인 송아지는 한 마리도 없어요. 초보자치고 잘 한 거였죠. 그리고 이제는 사 년차가 되다 보니까 동네 분들이 한두 분씩 너 다른 사람이 이 땅 안 번다고 하는데 너가 한번 벌어볼래? 돈 있으니까 너가 한번 벌어봐 라고 이제 말해 주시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동네 할머니도 그렇고 동네 좀 형도 그렇고 저보고 갑자기 이장을 하라는 거예요. 내후년에 이장 하라고. 조만간 이장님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는 네 유튜브 공부를 했는데 제가 복습을 그때그때 했었어야 했는데 복습 안 해서 또 돌머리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. 부딪히면서 배워야죠. 어느덧 스물다섯 살이 되었습니다. 반오십. 이제부터 시작이죠. 농촌에 뿌리 깊은 나무가 되고 싶어요.
음, 저를 비웃은 사람들한테 뭔가 당당히 농촌에서 잘 자리 잡고 성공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고, 그리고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생각하고 같이 더불어 살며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또 너무 어, 젊었을 때 성공을 맛보게 된다고 하면 초심을 잃고 좀 건방지게 대할 수 있는데 저는 절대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할 것이고 열심히 살 것입니다. 재훈재훈 파이팅!